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봄성형외과 김동진 원장입니다.
라봄튜브 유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마 주름과 이마 거상의 유지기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이마 거상을 하게 되면 정말 이 이마 주름이 사라질까요? 몇 년 동안 효과가 지속될까요? 지금부터 이 라봄성형외과 김동진 원장님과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장님, 먼저 이 이마 거상이라는 건 정확히 어떤 수술인가요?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눈꺼풀도 늘어나지만 그 과정에서 이 눈썹이 과도하게 보상작용을 하게 되면서 눈썹 하수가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어, 눈썹이 처지기 이전에 눈썹의 위치로 돌려놓으려면 이제 이마에 주름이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네.
네. 이제 이마 거상술은 단순히 말하면 그 이마의 근육을 쓸 필요 없이, 이마의 근육을 쓰지 않는다면 이마의 주름도 생기지 않겠죠.
네.
네, 그렇게 근육을 쓸 필요 없이 눈썹의 위치를 올려놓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이 이마 거상술이 대중화가 되어서 눈썹 하수가 없더라도 선천적으로 눈썹뼈가 많이 튀어나오고 이 눈썹과 눈의 거리가 짧은 젊은 분들도 이런 느낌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마 거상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눈썹 하수라는 게 정확히 이 어감만 가지고는 뭔지 잘 모르시겠죠.
네.
네. 이게 보통 분들도 평소에는 이게 눈썹 하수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네.
왜냐하면 이 증상은 눈을 감아야 생기거든요.
눈을 감아야 생겨요?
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모르는 거죠.
어, 음.
눈을 뜨면 자연스럽게 눈썹이 이렇게 치켜 올라가기 때문에 눈썹 하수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못 하는 거죠.
네.
네.
어, 그러면은,
본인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 눈썹이 자기의 눈썹 위치라고 생각을 해요.
아, 아,
네. 그러면 이 눈썹 하수가 언제 발생되게 되느냐?
네.
대개는 이제 이런 전반적인 고려 없이 우리가 이제 뭐 눈꺼풀이 처졌다고 해서 상안검 수술 하나만 딱 시행했을 때 수술 직후에 이제 그런 처짐이 사라지면서 눈썹이 눈을 감지 않아도 이렇게 쭉 처져 내려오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돼요.
네. 아, 눈을 안 감아도요?
네.
네. 네.
상안검 수술만으로 눈꺼풀 처짐을 개선하려고 하면 이제 수술할 때 디자인을 하려고 딱 하면 눈꺼풀이 처진 부분만 잘라내야 되는데 눈썹 하수에 의해서 처진 부분까지 수술로 잘라낼 수밖에 없거든요.
아, 수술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네. 네. 그래야 양쪽의 오차를 줄일 수 있게 돼요.
아,
수술은 이제 그런 처짐까지 다 고려를 해서 잘라내야 되거든요.
고려를 해서. 네네.
그렇지 않고 수술 후에도 이렇게 보상작용이 발생할 거다라고 예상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충분치 못하게 수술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렇겠죠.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수술을 하고 나면 수술 후에 이렇게 내려오는 눈썹으로 인해서 상당히 어색함과 사나워진 느낌.
네, 그런 분들 많이 봤어요.
네. 우리가 이제 눈을 이렇게 내리면 사나워지잖아요.
네.
눈썹을 이렇게 내리면.
<laughs> 네, 네.
네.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쌍꺼풀 앞라인.
음,
이게 이제 내려오면서 앞쪽 라인에 원치 않는 이런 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음. 아, 원래 없었었는데.
네.
어,
이제 그러고 이제 그런 분들은 수술하게 되면 이게 또 내려오면서 여기가 이제 가까워지면서 불룩해지니까 수술 후에 이제 지방을 덜 뺀 게 아니냐, 지방 좀 더 빼주세요, 이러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음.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은 꼭 이제 이마 거상을 먼저 시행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러면은 그 원장님이 이제 상안검 수술을 하고, 하면 내가 눈썹 하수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일반인이니까 내가 눈썹 하수가 있는지 없는지 그냥 또 이제 병원 가, 가서, 가서 물어보니까 상안검 수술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덜컥 또 받고, 그러면 저희가 그렇게 병원 가서 수술을 받기 전에 미리 알아볼 수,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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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단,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죠.
네.
눈을 감고 최대한 이제 명상을 하듯이 이제 가만히 얼굴에 힘을 빼고 있다가요.
네. 네.
눈썹에 딱 손을 올려놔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움직이지 못하도록 해놓고 눈을 한번 떠보는 거예요. 네, 그리고 거울을 봐요.
음, 네. 네.
눈뜨기가 힘들면은 이제 눈썹 하수가 상당히, 그리고 이제 떼는 순간 이게 쑥 올라가면서 이제 원래 평소 눈을 뜨는 것처럼 그런 모습이 된다.
아, 편해요, 저는.
그럼 눈썹 하수가 있는 거죠. 네.
아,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는 원장님 말씀대로 그 이마거상을 하지 않고 상안검 수술만 하게 되면 안 좋은 인상과 그다음에 그 주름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다.
음. 네. 네. 네, 사나운 인상, 눈, 눈 위에 쌍꺼풀 위에 불룩함과 사나움, 어색함, 뭐 삼 종 세트를 다 얻게 되는 거죠.
아, 어, 네.
네.
아, 네.
근데 반대로 이 처짐을 또 이마거상술 하나로만 해결하려고 하면 이제 눈썹이 비정상적으로 이제 치켜 올라가게 되는 거죠.
네. 네. 안 돼요? 아,
눈을 보상적으로 떴을 때만큼만 이제 올려가게 되는 거고요.
네.
이게 이마거상술을 한다고 해서 이거를 아예 사용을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거를 또 이상으로 사용할 때는 우리가 놀란 걸 표현할 때는 그 이상으로 또 떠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네.
감정 표현을 해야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것까지 못하도록 그, 그 범위까지 올려놓으면 항상 놀란 인상이거나 너무 이게 멀어지면서 조금 이제 우리가 좀 맹해 보인다라고 하죠.
네.
그런 느낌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아까 얘기했듯이 어, 적정선까지만 올린 다음에 이후에 피부가 늘어난 부분은 상안검으로 해결해야지 피부란, 피부가 늘어난 부분까지 다 당겨서 개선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조금 이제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게 돼요.
네.
네.
이건 개인적인 질문이에요.
네.
그러면 원장님, 이 그 이마거상 이제 그 하면 이, 이 이제 추미근을 잘라서 올라가는 거는 그냥 저절로 올라가는 거고, 뭐 이렇게 어떤 뭐 뭐라 그래야 되죠?
네.
바운더리나 이제 올릴 수 있는 뭐 최대치, 뭐 덜 올리고 이런 거 할 수 없다고 저는 들었는데.
네. 그 이마거상의 박리가 제대로 되고 나면요.
되고, 네.
누, 이제 누운 상태에서는 우리가 눈썹 하수가 있는 사람들도 누운 상태에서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박리가 된 상태에서는 사실 올라간 그 위치에 고정만 제대로 해주면 돼요.
아, 그렇죠.
이제 거기서 박리가 제대로 됐는데 거기서 이제 또 힘, 힘으로 한번 더 당겨서 고정을 하-, 한다면 이제 그런 느낌이 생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요.
네.
땅 당겨서 고정하지 않으시죠?
그렇죠. 이제 박리를 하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그 위치에 고정을 하는 거죠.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 원장님들은. 예, 제가 그게 궁금해서.
네네네.
아, 근데 이제, 근데 일부 병원에서는 이미 올라왔는데 또 그거를 또 더 당겨가지고.
네. 그럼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와요. 그렇죠. 네.
아, 그러면 상당히 불편하겠는데요.
네.
어,
또는 이제, 어, 뭐, 엔도타인 같은 걸 이용해서 상당히 강한 장력을 이용해서 아주 세게 이렇게.
아, 걸어서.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엔도타인은 어쨌든 이 돌기가 위를 향해 있기 때문에 원래 위치보다 더 위로 당겼다가 네, 걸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좀 그런 느낌이 날 수가 있죠.
그쵸. 걸어야 되니까. 아, 아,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무튼 그 이마 주름을 개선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눈썹 파수도 여러 가지로 이제 이익이 많은 이런 이마 거상은 이제 한 번 하면 그 유지 기간이 어느 정도 지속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사실 이게 유지기간이라는 단어를 쓰기가 애매한 게, 이게 수술이 제대로 되었다는 가정을 한다면 이제 이 수술 자체는 이제 눈썹에 있는 인대가 끊어져서 이제 올라가서 그 새로운 위치의 뼈에 골막이 이제 딱 결합되는 거기 때문에 그 효과는 사실은 반영구적인 거죠.
네. 다행이네요.
네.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하는 뭐 요즘 하는 뭐 실 리프팅을 이용한 뭐 이마 올림술, 또는 이제 박리 없이 그냥 엔도타인을 이용한 뭐 그런 것들을 하면 안에 잡고 있는 그런 이제 기구들이 뭐 녹으면서 유지 기간이 좀 제한되겠죠.
<laughs> 네. 아, 네. 그렇죠.
이제 그러면 유지 기간을 우리가 조금 뭐 일 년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수술 자체는 뭐, 어, 반영구적이죠.
음. 그거밖에 안 돼요? 아,
근데 이제, 네, 네.
아, 제대로, 제대로만 하면. 네.
근데 이제 그렇다고 이 수술을 한다고 해서 평생 이마 주름이 판판하게 유지되고 그런 거냐? 그건 아니죠.
네.
네.
아, 그렇진 않습니까?
네. 왜냐하면 이제 그 순간부터 골막 위의 부속기관인 피부나 또 인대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중력의 영향을 받고 뭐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노화가 진행되게 되죠.
<laughs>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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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 자체도 또 이제 탄력을 더 잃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다시 이제 환자분들은 처졌다라고 느낄 수 있는 포인트가 생기게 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이마거상술의 효과가 떨어져서라기보다는, 네, 그래서 이마거상술을 다시 하기보다는 뭐 이제 눈꺼풀의 처짐을 개선하거나 뭐 상안검이나 이제 이마거상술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눈썹하 거상으로 좀 개선한다거나 이제 그런 수술들로 조금 더 이제 어, 네, 그렇죠.
음, 네. 아, 노화예요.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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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터치를 하는 거군요.
좀 가벼운 수술로.
<laughs> 가벼운 수술로?
네, 네, 네.
좀 느끼기에 가벼운 수술로?
네.
다행이네요.
음.
저는 지금 한 오 년 됐거든요. 근데 아직 잘 모르겠어서 항상,
피부가, 피부가 좋으셔가지고 이제 이쪽 눈꺼풀 피부가 안 늘어나시니까 유지가 잘 되시는 거죠. 네, 네.
아, 그래요? 음, 다행입니다.
어.
<laughs> 또 하라고 할까봐.
네. 근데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네.
상당히 유지기간 얼마나 되느냐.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뭐 이마거상술뿐만 아니라 뭐 상안검, 하안검 이런 되게 항노화 수술은 되게 뭐 평균적으로 십 년 정도 세월을 돌리는 수술이다.
아, 십 년. 네.
돌리고 그 다음부터 또 이제 노화를 맞아 드리면 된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거든요.
또, 또, 음, 네. 네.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술 이후에도 뭐 개인의 피부 상태나 어떤 이후에 시-, 어떤 시술들을 또 얼마나 받았는지, 사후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또는 뭐 이마거상 후에 상안검 수술을 적절하게 받았는지에 따라서 지속기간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러면 이것도 되게 궁금한 건데, 만약에 이제 이마거상을 내가 받았어요.
네. 네. 네.
근데 효과가 오래 지속되는 케이스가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이제 굳이 따지자면, 그러니까 피부가 얇고, 피부가 얇다는 건 이제 눈꺼풀의 피부 말고요.
네. 네.
이마와 눈썹을 이루는 피부 두께 있거든요. 네.
아, 이쪽, 이쪽 이마요?
네, 그 피부가 얇고 근육이 이제 움직임이 강하지 않고, 안에 이제 이마 거상술을 해보면 추미근 자체가 상당히 발달돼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두껍고.
아,
그런 분들보다는 움직임이 강하지 않고 좀 약한 분들.
아, 그러면 평상시에 인상을 좀 덜 쓰신 분들이 더 유리, 유리하나요?
그렇죠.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인대 조직을 박리할 때 부드럽게 이제 잘 끊어지는 분들, 이제 인대 조직이 강하지 않은 분이죠.
네. 음. 음.
그런 분들이 이제 효과도 좋고 지속 효과가 좀 오래 가는 것 같고요.
근데 제, 내가 스스로 이- 내가 인대 조직이 강하지 않다. 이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본인은 잘 모르죠.
<laughs> 아, 들어가 봐야, 들어가 봐야 알아요?
네. 수술할 때 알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좀 느, 느낌이 좀 와요.
아,
이제 보통 이제 남자분들이 좀 강하죠.
아,
강하게 결합돼 있고, 여자, 이제 좀 이, 이렇게 이제 설명했던 부분들은 여성분들이 좀 많이 해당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여자분들 위주로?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마거상과 병행해서 뭐 상안검 수술이나 안검하수의 교정이 제대로 된 경우에는 그 효과가 아주 오랫동안 뭐, 네, 뭐 반영구적으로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음. 아, 아, 이마거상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상안검 수술이 필요한 하면 그때 또 상안검 수술을 하게 되면 이 효과가 훨씬 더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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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 이마거상을 하고 나서 혹시 하면 안 되는 행동들도 있을까요?
어, 특별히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어, 새롭게 이동된 위치에 눈썹이 잘 고정될 수 있도록 이제 뭐 최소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이제 골막이 형성되는 기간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 기간 동안은 이제 뭐 이마를 문지르거나 과도하게 자극하는 것은 이제 조금 삼가주시는 게 좋고요.
네. 음. 네.
과도하게 표정을 쓰거나 이제 근육이 움직이지 않게 조금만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신경을 써서 근육이 좀 덜 움직여 찡그리거나 이런 걸 좀 안 하는 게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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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조절이 안 되면은 이제 수술 이후에 조금 보톡스로 좀 도움을 받기도 해요.
아, 그런 것도 좋겠네요.
네. 네.
네. 예, 오늘은 이마 주름과 이 이마거상이 어떤 수술인지, 이마거상의 유지 기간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요인과 효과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 좋은 습관, 그리고 수술 후 피해야 할 행동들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아, 여러분이 이마거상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이 충분한 상담과 철저한 사후관리를 통해 최상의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